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어, 카카오페이 상장 관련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카오페이 상장 관련주도 어, 제가 지난 한 구월부터, 구월 초부터 계속 앞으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섹터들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 포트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포, 섹터 변환을 할 때 어, 많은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렸던 주 중에 하나죠. 어, 최근에 어, 좀 긴 조정 한번 거치고 나서 어, 반등에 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네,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저희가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을 해서 어떻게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어, 매매를 해볼 것인지, 혹은 어, 참여를 못하시거나 보유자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어, 향후 이러이러한 종목은 이렇게 좀 어, 하면 어떨지, 예, 라는 것들을 한번 같이 관점을 한번 공유해 볼 수 있도록 어, 하는 시간 한번 갖겠습니다. 어, 관련주는 총 세 개, 어, 라온시큐어, 드림시큐리티, 그리고 다날까지 어, 세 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네, 라온시큐어고요. 네, 잠시만요. 네, 라온시큐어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기업 소개 해주자 그러면, 네, 라온시큐어는 일단 뭐 모바일 솔루션, 뭐 생체 인증 뭐 관련 주고요. 어, 뭐 기업의 뭐 재무나 이런 것들도 뭐 상당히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뭐 나쁘지가 않다는 거지, 아, 뭐 엄청 좋다는 뜻도 아니죠. <laughs> 아, 하지만 어, 최근에 이제 카카오페이 상장에 관련해서 엮여서 어, 최근 유월 달에 한번 긴 시, 큰 시세를 한번 주었고, 어, 이후 긴 조정 거쳐서 예, 살짝 박스권 그리다가 최근 이제 박스권 상단 돌파하는 흐름이었는데, 어, 제가 이 종목을 가장 먼저 추천드렸던 첫 번째 포인트는 어, 사천팔백 원, 사천구백 원이 한번 깨질 때 한번, 어, 사천팔백 원도 깨질 것 같다 라고 이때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네요. 예, 팔월 초죠. 그래서 어, 이 종목이 언제 갈까요? 라고 했을 때, 어, 상장이, 어, 일단 한번 밀렸기 때문에, 어, 사 분기를 바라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어, 구월, 시월 타겟으로 한번 보셔라 라고 했는데, 어, 팔월 말에 이렇게 시장 한번 무너지면서 한번 더 크게 내려왔고, 어, 다시금 약 반등 보였지만, 어, 다시 구, 어, 구월 말 시월 초 한번 떨어지면서, 어, 재차 하방을 맞았을 때 제가, 어, 해당 종목은 사천오백 원 최대한 붙여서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제 생각에는 이전에 저가였던 사천이백오십 원 요 라인까지는 아마 안 올 것 같다. 그러니, 어, 사천오백 원 지금 제가 이렇게 빨간 선을 그때 한번 그 설명을 드리면서, 음, 한번 그어놨던 겁니다. 사천오백 원에서, 어, 지금 여기 이백사십일 선, 어, 맞닿은 요 이 라인 부근에서 한번 다시 올라와 줄 것 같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고요. 어, 최대한 사천오백 원 붙여서 아마 매수를 하셨으면 금일 상승분까지 뭐 수익은 충분히, 예, 단기 스윙으로서의 수익은 뭐 충분히 났다고는 일단 보여지고요. 어, 향후는 어떻게 될지 좀 더 파악을 해보자면, 일단 오늘 강하게, 어, 거래량이 좀 상당히 좀 터지면서, 음, 거래량 터지면서, 어, 이 종목, 어, 구름대, 일목상의 구름대도 많이 돌파하고, 어, 상당히 좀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윗꼬리 지금 오천칠백오십 원 요 라인에서, 네, 좀 맞고 떨어지는 이유는 당연히 상단 물량에 대한 부담감이, 어, 네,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당연히 볼 수 있고요. 어, 해당 라인을 뭐 한 번에 강력하게 뚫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일단 이 종목의 상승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재료 노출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고, 어, 어느 정도 예견된 상승이기 때문에, 어, 이 지금 이전 상승분 보시면 거의 유월 초부터죠. 어, 정장 한 사 개월, 약 오 개월 좀 안 되는 시간 동안, 어, 물려 계신 분들, 네, 그분들에 대한 뭐 탈출 시그널도 있고요, 당연히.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오천 원 밑에서 좀 횡보를 했던 시절에, 어, 구매하셨던 분들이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어, 조정을 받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뭐 오늘 이 봉만 가지고 상당히, 예, 앞으로 향후를 뭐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향후 이 강한 흐름은 이어가면서 다시금 육천 원 돌파까지, 예, 슈팅이 나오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일단은 보여지고요. 단, 어, 이 종목에 대한 재료가, 그러니까 오늘 설명드리는 이 카카오페이 상장 관련주들에 대한 재료가 이미 노출이 되어 있고 또 그 시기까지 근접해 있다 라는 점은, 어, 상당히 좀 유의 있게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다음 종목 한번 보시면, 다음 종목은 드림 시큐리티고요. 어, 좀 이어서 계속 설명드리는 이유는, 음, 같이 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당연히 카카오페이 하는 데 있어서, 어, 이 카카오페이 뭐 써보신 분들 있으면 있겠지만, 어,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라온시큐어도 그렇고, 네, 드림 시큐리티도 그렇고, 어, 뭐 결제 보안, 무선 보안, 예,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좀 쏠려 있어요. 뭐 해당 뭐 주식은 뭐 알리바바 쪽이랑 뭐 카카오가 주를 많이 해서 갖고는 있지만, 어, 상장을 함에 있어서 좀 더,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드림 시큐리티는, 어, 똑같이 유월 구일 상단에서 한번 하락이 오고, 어, 반등파를 한번 맞았습니다. 하지만 고점 돌파 갱신해주지 못하면서 이후 빠르게, 어, 낙폭이 크게 최근까지 하방을 좀 많이 맞았던 종목이고요. 어, 이 해당 종목 또한 제가 어, 사천오백 원 밑에서 항상 어, 강력히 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이라고, 어, 최근, 최근이죠. 시월 초에. 어, 많은 분들이 제가 이거를 뭐 팔, 구월에 말했는데, 어, 오천 원 깨질 때 좀 더 보자 보자 했는데, 어, 시월 초 급락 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종목 어디까지 갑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셨, 물어보신 분들은, 어, 대부분은 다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위에서, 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삼백 일선을 이탈했으니, 어, 최대한 빠르게, 어, 삼백 일선을 좀 복귀하려는 흐름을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한번 설명을 드린 기억이 있고요. 예. 이, 이나, 이 부분이죠. 근데 이후 뭐 거의 오 거래일, 뭐 십 거래일 사이에, 어, 다시 삼백 선을 복귀해주는 움직임이 보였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제가, 어, 요 날에, 예, 요 음봉 떨어진 날이죠. 이날에 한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복귀해 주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 있고 오늘의 음봉은 네, 어, 약 조정의 형태니, 어, 고려, 아직도 고려 중이시거나, 어, 계획을 잡고 있으시다면, 어, 오늘 포인트를 한번 공략해 보셔라 라고 하셨는데, 어, 또 공교롭게도 이틀 동안 강한 흐름 나와서, 어, 다시 오늘 오천 원대 한번 또 저항 맞고 떨어졌고요. 어, 해당 뭐 종목도 똑같이 라온시큐어랑 똑같이, 어, 상당 물량 부담되지만 얘는 이제 한번 박스를 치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예, 기존의 박스 하단권, 그러니까 이전에 강력한 지지가 되었던 부분은, 어, 그 다음 다시 하방에서 올라갈 때 또 그 다음에 저항이 된다라는, 어, 논리에 입각해서 오늘 또 이렇게 또 맞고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도 낙폭이, 어, 아까 좀 전에 봤던 라온시큐어보다, 어, 변동성이 훨씬 큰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올라올 때도, 어, 일정 수준, 오늘은 지금 라온시큐어가 거의 대장주 격으로 많이 올라왔는데 이 종목도 해당 상황에서 오천 원을 지탱해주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예, 오천 여기 팔백 원대 이전에 고가 라인까지 한 번 더 도전해 줄 확률이 높고요. 아, 지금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다 그래서 뭐 바로 이렇게 뭐 쏜다 이런 N자로 막 쏜다 이런 뜻은 아니고 지지해 주시면서 이렇게, 하지만 이것 또한 똑같이, 어, 제가 이렇게 쏠 수 있는 방향도 충분히 지금 고려를 해보는 이유는, 네, 어, 재료의 소식일, 어, 카카오페이 상장일까지, 어, 그렇게 오랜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 종목 이렇게 쏜다 라고 이렇게 보기보다는, 어, 이미 하단점에서 좀 자리 잡으신 분들, 혹은 뭐 오천오백 원대에 사시고 사천오백 원대에 사셔갖고 지금 현재 한 오천 원대 부근에, 어, 지금 매, 매물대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향후 이렇게 돌파하려는 흐름이 보일 수 있으니, 어, 이러한 상황에서, 어, 본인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한번 충분히 대응을 하셔라 라는 관점에서 이미 한번 드리겠고요.
어, 글쎄요, 이 종목을 한번 조금, 네, 한번 길게도 살펴볼까요? 네. 최근 하단에서 이 상단 라인 폭을 아예 다 반납을 했죠. 여기, 자, 이쪽까지 한번 볼게요. 아예 다 반납을 한 상태에서 지금 아예 새로운 추세로 가고 있는 흐름이지만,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올해 이월부터, 아니죠, 상승 초입부터 볼게요. 올해 사월부터 현재 시월 때까지 자그마치 육 개월짜리 물량이고, 이 육 개월 동안의 거, 거래량이 들어 올리면서 나왔던 거래량이 뭐 이전에 있던 거래량들보다 네, 충분히 많죠. 그리고 이 하단의 움직임에서 제가 왜 더 사천 원 밑으로 안 떨어질 거라고 왜 이 부분에서 한번 자리를 잡고, 어, 상단 부분 분들한테 뭐 이 차 매수를 추천드렸냐면, 이때 여기 부-, 작년 뭐 삼, 사월 달 이후로 또 보시면 작년 오월에 있던 구월에 있던 이러이러한 그 큰 물량들이, 어, 많이 여기를 지탱해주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일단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인 추세로 이전의 흐름은 살펴봤지만 이 종목이 향후 더 뭐 당연히 사업성이나 이런 쪽에서 더 우리가 이제 모바일로 뭐 결제나 이런 시스템들이 뭐 앞으로 더 시장은 더 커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가 이제 많이 각광을 받는 이유죠. 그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어, 해당 물량을 쏟아낼 수 있는 또 구간이 왔다, 어, 라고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좀 더 장기로 보실 분들은, 어, 한번 이번 시세 주는 걸 한번 다 끝나고 나서 또 이 종목이 어디까지 와서 또 자리를 잡아주는지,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네, 주요 공략의 포인트가 일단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다날이고요. 음, 다날은 사실, 어, 앞전 삼월의 슈팅과 이번에 급등의 요인도 사실은 카카오페이하고 크게 네, 관련이 예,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게 일반적인 시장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제가 왜 다날을 들고 왔냐면, 당연히 다날도, 어, 기초 뭐 모바일 결제나 이런 서비스들로 인해서 네, 이런 서비스들로 인해서, 어, 충분히 그 상장 관련주로 좀 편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이 종목이, 어, 그런 상태에서 현재 지금 이 삼월의 슈팅과 지금의 슈팅은 좀 약간 결이 다릅니다. 삼월은 지금 비트코인의 엄청난 상승의 최고점에서, 어, 다날이 그 페이코니, 페이코인이라는, 예, 그게 운영사거든요. 어, 페이코인 핀, 페이코인의 운영사가 다날 핀테크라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블록체인 관련해서 요 회사로 인해서, 어, 올 삼월에 만원대까지 큰 상승을 한번 이루었다가, 어, 상승분을 다시 반납하고 다시금 지금 상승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요인입니다. 어, 가장 큰 원인은 현재 그 다시금, 어, 비트코인이 예전 삼월에 시세 근접하게 팔천만 원대를 도달하면서 다시금 그 페이코인이, 어, 이전에 시세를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이 첫 번째고요. 네, 비트코인을 또 뭐 투자했다고 하는 그런 뉴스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싸이월드의 재개가 또 이 다날의 상승을 부추겼다 라고 또 하고는 있습니다. 어, 예전에 뭐 기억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싸이월드의 그 가상화폐, 그러니까 싸이월드 내에서 쓸 수 있는 그 유료 캐시가 네, 거의 다날로 결제되었던, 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페이 상장에서도 이 종목이 한 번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테마로 엮여서 가, 가는 종목들이 특징이 한번 쏘고, 어, 상승물을 다 반납하지 못하고 재차 다른 이슈들로 강세를 유지하다가 네, 또 다른 이슈가 나왔을 때 또 한번 큰 슈팅, 또 이 슈팅 안에서 네, 이 슈팅 안에서 또 다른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 또 그 고점 위치에서 또 슈팅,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상승분을 계속 이어가는 뭐 대표적인 뭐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날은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시총도 네, 오천억 정도, 어, 절, 낮, 결코 낮은 회사는 아니지만 어, 흔히 말하는 충분한 세력들이 충분히 들어올리는 데 있어서 아, 그렇게 또 무리인 회사는 아니다. 그렇죠. 원래 뭐 사천 원, 삼천 원을 왔다 갔다 한 회사가 저 단기간에, 정말 이건 초단기간에 지금 두 배 이상 큰 물량과 함께 시세를 주고 지금 거의 뭐 절반 수준까지 거의 뭐 깨진 않고 네, 잘 버텨주다가, 그쵸. 만원대나 구천원대 사신 분들이 제가 여기 육천원, 오천원에서 버텼다 해서 잘 버텼다 그러면 <laughs> 네, 많이 욕을 좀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네, 이전에 이렇게 좀 급하게 들어오는 이 슈팅을 네, 이렇게 상승분을 다 반납하지 않은 상태에서 네, 하락의 추세를 멈추고 이렇게 돌렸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상당히 기실 수 있겠지만 어, 이 종목이 어, 보여주었던 이전의 상승분에 대해서는 어, 어, 건전한 조정이었다. 네, 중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향후 추세를 어느 정도까지 더 타고 네, 더 나아갈 수, 이거, 이거 선들은 다 제가 예전에 그어놓은 것들이라 어, 일단 칠월 말에 이제 팔월에 무너질 때 한번 누가 저한테 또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선을 한번 그어보면서 봐드렸는데 육천 원을 깨는 흐름이 나오면 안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딱 두 번 깬 게 또 요즘에 계속 방송에 주-, 계속 나오네요. 팔월 말 시월 초 조정 때. 하지만 또 빠르게, 또 빠르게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 보면서 큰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는 이건 지금 육천칠백 원, 네, 육천칠백 원, 팔백 원 요 라인들, 네, 이쪽 라인들 좀 최대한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다시 빠르게 반등해, 해주는 모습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뭐 거기까지 내려오면 사실은 좀 많이 종목이 흔들릴 것 같습니다. 이제 보유자분들도 많이 좀 손실 물량 나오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의 흐름은 여기 칠천오백 원을 지켜주고, 네, 다시금 팔천 원 위로 뚫어주려는 모습. 어, 이전 여기 매물대가 좀 쌓여있는 이 부분, 고점 부분 제가 그어놓은 팔천삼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라인대는 꼬리를 좀 달아주더라도, 네, 꼬리를 좀 달고, 네, 좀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한 번은 건드려주고 이후에도 다시 팔천 원대 전후에서 이제 횡보해주면서 다시 팔천오백 원 위로, 네, 뚫어주는 모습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네, 저는 일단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최근, 어, 시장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시장의 분위기가 좀 거스르게, 어, 개별 정세, 테마 정세로 많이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이런 테마주들도, 네, 아직까지 좀 여력이 있는 종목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제가 위드 코로나 네 가지 사 부로 해서 총 네 가지 테마를 쭉 한번 방송을 해드리고, 네, 좀 많은 분들이 관심도 주시고 문의도 많이 주셔서, 네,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그리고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네, 무료 톡방 입장 문의 주시면, 네, 저희가 지금 광고 때문에 방은, 어, 잠궈놓은 상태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바로 방 링크하고 같이, 네, 입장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성투하십시오.